네, 안녕하세요. 네, 윤프로 부동산티비의 윤소장입니다. 아, 이번 영상에서는 안성시 양성면 방신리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옛날 집, 구옥, 어, 뭐 시골집이라고도 부르고는 집, 집, 예, 경매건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추천 경매 일억 이하로 올려드렸고요. 예, 건물이 사십구 평입니다. 대지는 오십오 평. 그러니까 예전에는 건축법 규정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어, 막 지었죠. 대지 위에다가 어, 어, 지은 집이고, 입찰일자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칠월 십오일. 그러니까 다다음 주가 되겠네요. 일 차기 일날 다, 다다음 주 들어가고요. 화요일날. 감정가가 이제 구억입니다. 예, 감정가가 최저가가 되는 것인데, 예, 올려드린 이유는 뭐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 필요하신 분은 일 차기 일날 훅 들어와서 받아가시라는 어, 내용도 있고요. 한 가지 더는 이제 뭐 이게 지금 어, 경매 그 신청 어, 내용을 보니까 그 하나카드, 음, 카드 회사가 있는데, 어, 금액이 육백삼십 정도 청구가 들어왔는데요. 아마 취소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두 가지 내용 때문에 그래서 일 차기 일날 어, 좀 서둘러서 제가 영상 올려드렸고요. 왜냐하면 취소 가능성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일 차기 일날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있는 경우도 되니까 두 가지를 뭐 다 이유 때문에 올려드렸고요. 방신리 마을은 잠시 설명드리겠지만은 안성공도, 안성시 공도에서 가장 가까운 어, 곳에 위치한 행정구역입니다. 어, 위치도 뭐 양호하고요. 예, 먼저 그 위치를 보면 여기 지금 보시면 삼백이십일 번 도로, 이게 안성 공도라는 마을에서 안성 양성 시내를 가는 덕봉소원로인데요. 가시, 가시다가 좌회전해서 이제 그 여기 성화리라는 마을, 성화마을로 들어가는 길인데요. 여기서 어, 좌회전은 삼백오 미터, 어, 이제 바로 마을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차량으로 한 일, 이 분 정도 도달하게 되겠습니다. 또 여기 지금 그 전에 여기 바로 요 앞에 집이 하나 있는데요. 요 앞에 집 때문에 한번 이 거래 때문에 이제 한동안 이 거래 조율 때문에 뭐 판다 안 판다 뭐 난리를 친 적이 있어 가지고 여기 자주 가본 일이 있는데요. 그 집 바로 예, 다음 집입니다. 예. 예, 경매 내역입니다. 예, 타, 사건 번호 이렇게 되고요. 어, 매각기일은 말씀드렸듯이 칠월 십오일 어, 셋째 주에 화요일날 열 시에 에, 경매 칠 개 사건으로 예, 진행이 됩니다. 물건 소재지 방신리 예, 일일일 다시 삼 번지이고요.
어, 대지 토지 면적이 오십오 평, 거의 오십육 평 정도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건물 면적이, 건물이 깔고 있는 면적 사십구 평입니다. 어, 일괄 매각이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하나카드사가, 아, 소유자 채무자 봉목모님으로 제기한, 예, 강제경매 사건이고요. 채권 회수를 위한 강제경매 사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매각기일은 칠월 십오일, 예, 구천만 원에, 예, 뭐 일억이 안 되는 가격으로 감정돼서 나왔습니다. 매각 물건 토지 현황입니다. 예, 보시면은 이제 뭐 보존 등기일이 이천십육 년으로 양성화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양성화. 그러니까 뭐 양성화라는 것은 뭐 별 내용이 아니고 기존의 미등기 무허가를, 어, 정상적으로, 예, 등기하고 건축, 어, 대장물에, 건축물 대장에 옮겼다라는 내용이 될 것 같고요. 그 사용승인일은 천구백육십오 년으로 이제 잠정적으로 잡았으니까 뭐 오래된 건물이죠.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 어, 방색의 마루 부엌입니다. 그래서 단독주택, 어, 흑, 흙벽돌, 어, 슬레이트 지붕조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뭐 제십에도 창고 이런 거는 뭐 크게 의미는 없는데 한번 보시고요. 해서 예, 토지 건물, 예, 일괄 매각이고, 토지는, 예, 어, 자연 취락지구, 예, 도시지역의 자연 취락지구, 예, 자연 녹지에 해당되는, 예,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위치는 성화리 마을회관, 예, 남동측에 위치한다고 하는데, 뭐 성화리 들어가기 바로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바로 그 이제 본권 북측으로 사 미터 포장도로 마을 들어가는 마을 안길과 접하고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뭐 특별한 내용 없고요. 뭐 여기 보시면은 뭐, 뭐 바닥 포장, 수목, 뭐 거래 가능에 따라 토지에 포함해서 평가했다는 내용인데 당연한 내용 적어 놓은 거고요. 예. 임차인 현황은, 어, 없습니다. 소유된 임차 내역 없고요. 예, 채무자 겸 소유자 일 인 등재되어 있기 때문에 뭐, 어, 세입자 상대로 명도할 일은 없고요. 이 건물 등기, 토지 등기부 현황입니다. 그래서 음, 봉목모 씨가 그 이천십구 년에 상속받았고요. 상속, 그리고, 어, 뭐 가압류, 강제경매, 예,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 권리관계 복잡하지 않습니다. 네, 본 토지하고 건물의, 예, 모습입니다. 보시면 요게 이제 우리 어린 시절에 많이 봤던 그 담벼락이고요. 이게 슬레이트 지붕, 그 다음에 흙벽돌이라고 그러는데 잘 안 보이는데 이 벽은 이제 벽돌, 흙벽돌인데 아마 밖에 흙벽돌에다가 아마 콘크리트로 이제 발라놓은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모습을 띠고 있고요. 내부 형태인데 이렇게 이제 그 옛날에 많이 썼던, 어, 기역자 모양, 예, 있고요. 여기 지금 뭐 약간 텃밭 같은 거 있고, 어, 여기 이제 마루하고 여기 이제 뭐 터가리진 요 공간도 있고요. 툇마루. 예, 여기 지금 들어가시는 이제 성화 마을로 들어가는 도로, 아까 사 미터라고 말씀드렸는데 폭 사 미터 도로와 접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그 쉼터 비슷하게 정자를 만들어 놓은 곳이 있습니다. 네, 내부 뒤쪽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뭐 이제 제시외로, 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물이 있다. 예, 대문 모습입니다. 예, 내부 구조도입니다. 그래서 어, 요게 이제 본 건물이죠. 기호나가 본 건물이고, 예, 나머지 건물들은 이제 제시외로 이제 추가로 이어붙인 건물들이니까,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주택의 구조입니다. 방 하나, 둘, 세 개 있고, 여기 마루 있고요. 어, 부엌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예, 추천 주택 경매건 예, 올려드렸습니다. 예, 일억 이하로 됐고요. 예, 건물 사십구 평입니다. 양서면 방신리에 위치하고 있는 시골집 경매고요. 일 차 기일, 예, 감정가 구억 구천입니다. 일억 이하로 예, 가능한 물건이 되겠고요. 아, 여기는 뭐 주택도 좋지만은 뭐 예전에 뭐, 어, 주택 아니라 이제 뭐 이렇게 그 근생으로 바꿔서 어, 어떤 영업집을 해도, 예, 위치상으로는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약간 좀 규모가 작지만 뭐 작은 나름대로 또 할 수 있는 업종이 있으니까 뭐, 뭐 식당, 어, 식당도 되고요. 미니 식당도 되고, 뭐 커피숍 이런 거, 테이크아웃 커피숍 이런 것들 여러 가지로 뭐 동네에 없으니까 한번, 예, 그런 쪽으로도 한번, 예, 구상해 보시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육이, 요, 육이, 육이칠 대책인가요? 대책 이후로 이제 주택에 대해서는 어차피 대출이 안, 아, 이주택에도 대출이 안 나오니까 요건 대출을 받으실 경우에는 주택, 무주택자가 경우에 대출이 나올 것 같고요. 이제 건물이 워낙 오래됐기 때문에 대출이 많이 나오진 않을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네, 이상으로 예, 어, 안성 양성 방신리 시골집 경매건 영상 진행, 어, 해드렸고요. 어, 문의사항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예, 경매에 관한 절차, 그 다음에 입찰 진행 방법, 그리고 이제 뭐 얼마나 적어야 되는지, 어떻게 진행해야 되는지 상세히 안내 진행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